제십일 경기 시작되었습니다. 자, 빠르게 들치고 들어가는 장군쓰리. 자, 멋진 공격 보여줬던 장군쓰리. 자, 공격 후에 잠깐 떨어졌습니다. 자, 상대 들치고 밀고 들어가는 멋진 모습 보여줬었습니다. 자, 큰 공격 후에 살짝 주춤하는 두 마리 싸움소. 자, 뿔 주고받는 두 마리 싸움소. 자, 옆쪽을 파고들려고 하는 장군쓰리. 자, 계속해서 밀치기 시도해봅니다. 자, 도끼가 살짝 밀어봤습니다. 강한 뿔치기 보여주는 장군쓰리. 자, 두 마리 싸움소 아직 싸움에 적응을 좀 덜한 상태. 자, 주춤할 때 먼저 공격할 줄 알아야 승리를 거머쥘 수 있습니다. 자, 두 마리 싸움소 조교사 도움받아. 자, 다시 한번 붙어봅니다. 자, 머리만 대면 큰 공격 준비하는 두 마리 싸움소. 자, 제대로 한번 밀어보고 싶은 두 마리 싸움소. 자, 하지만 상대 공격 잘 흘리는 두 마리 싸움소. 자, 공격과 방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움직임이 아주 화려합니다. 두 마리 싸움소. 자, 공격 후에 주춤하는 모습만 조금 없으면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것 같은 두 마리 싸움소.
자, 뿔 한번 쳐봤던 도끼. 자, 쉽게 먼저 나서지 못하는 두 마리 싸움소. 자, 강한 뿔치기 맞고 그대로 밀치기로 대받아치기. 네, 멋진 카운터로 승리까지 거머쥐게 된 장군 삼. 자세한 결과는 양쪽 전광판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